메타가 1조 2천억 원을 제안했지만 거절한 스타트업 퓨리오사AI를 아시나요? 퓨리오사AI는 AI 추론에 특화된 NPU 기술을 적용한 레니게이드라는 차세대 칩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기존 GPU와 비교해서 2배의 효율이고 엔비디아의 최신 GPU인 H100과 비교하면 비슷한 성능이면서도 절반 가격이라고 합니다. 퓨리오사AI는 2025년 상반기에 700억 원 투자를 유치할 것이라고 예고했고 세계 1위의 반도체 위탁 생산 기업인 TSMC랑 협력을 논의 중입니다. LG의 AI 연구원과 사우디 아람코에서도 퓨리오사AI의 칩을 테스트 중이죠. 메타의 1조 2천억 원 인수 제안을 거절하고 700억 원 투자금을 유치한다는 것은 퓨리오사AI가 자신의 회사를 1조 2천억 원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알아야겠죠? 2025년에 레니게이드 칩을 본격적으로 생산할 예정이라고 하지만 생산 초기에 수요 확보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반도체 칩의 글로벌 경쟁이 워낙 치열해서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도 자체 칩을 개발 중이죠. 가장 결정적으로 IPO 시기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레니게이드 판매 성적에 따라 상장이 좌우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퓨리오사AI는 기술력과 도전 정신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실적 증명이 필요한 단계입니다. AI 반도체가 국가 전략 산업으로 떠오르는 만큼 정부의 지원과 협력사 확보가 성패를 가를 수 있겠습니다.